자, 오늘도 꽃 찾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 거리는 아키하바라입니다. 전자 제품 많이 파는 곳입니다. 아키하바라입니다. 지금 가로수 길에는 꽃이 좀 폈네요. 물레도 피고 수국도 피고. 사람들 엄청 실에 많습니다. 여기에 백합입니다. 여기에 어디서 백합이 개발됐나 그러면은 한국의 산나리에서 개발된 겁니다. 참 슬픈 현상입니다. 이거 흰백자 쓰는 게 하고 일백백자를 씁니다. 그래서 백합입니다. 올해는 이 꽃밭이 많이 조성이 안 됐습니다.
하늘나리, 땅나리 이런 데서 다 개발된 겁니다. 이거. 이 꽃말은 순진 진실입니다. 자, 한국 거를 갖고 가고 이렇게 다들 만드는 겁니다. 산머루 갖고 포도 만들고, 우리 산나리 갖고 백합을 만들고, 이 100가지 종류가 있답니다. 꽃이. 지금은 더 많겠지요. 원예 종이니까 계속 만들고 있으니까. 오늘 하늘로 보고는 거는 하늘나리고, 땅으로 보면 땅나리고, 참나리는 꽃을 지금 못 찍었어요. 작년에는 이 꽃밭이 엄청나게 크게 조성됐는데요. 올해는 영 별로입니다. 별로. 자, 감사합니다. 수국도 많이 피고 물레도 피고. 이것도 수국이네. 여기 이제 노랗게 핀 게 이제 물레야입니다. 물레야. 물레나물.